안녕하세요. 짬누나입니다. 육군 직계가족복무부대병 2023년 5월 입영 추가 모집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육군 직계가족 복무부대병이란 어떤 거냐면요. 직계존속, 형제자매 및 외조부모가 복무한 복무 중인 부대에서 군 복무를 하고자 할 때 지원 입영하는 제도입니다. 여러분들이 모집병 중에 다양한 것들이 많아요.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게 뭐죠? 내가 여기에 지원을 할 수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꼭 하셔야 됩니다. 여기에 조건은 뭐라고요? 직계존속, 형제자매 및 외조부모가 복무했거나 아니면 복무 중인 그런 부대를 신청할 수 있는 겁니다. 다만 직계존속, 형제자매 및 외조부모가 부사관 이상으로 현재 복무 중인 부대에 지원하는 경우는 제외됩니다. 이전에 복무한 부대는 지원 가능합니다. 복무 지역은요, 강원도 또는 경기도 일원이에요. 지상군 작전사령부 동부, 예전에 1군 지역이고요. 서부, 예전에 3군 지역입니다. 복무 분야는요, 보병, 포병, 공병, 통신병과 중 16개 군사특기로 분류됩니다. 매년 다소 변경될 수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요거 또 조심을 해야 되는 게 대부분 전방지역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알고 지원하셔야 합니다. 모집 일정은요. 접수 기간은 3월 16일 14시부터요. 종료는 3월 21일 14시까지입니다. 1차 선발은요, 3월 22일 날 발표가 나고요. 최종은 4월 6일 날 납니다. 입영월 언제라고요? 2023년 5월이에요. 인원 6명입니다. 많지 않습니다. 입영부대 및 모집인원은요, 뒤에 영상에 있을 거예요. 그리고 접수 경로는요, 병무청 홈페이지 병무민원, 군지원, 통합지원서 작성, 직계가족 복무부대병으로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지원한 복무부대가 직계가족의 복무부대가 아니거나 입영일 기준 직계존속 형제자매 및 외조부모가 부사관 이상으로 현재 복무 중인 부대에 지원하는 경우는 선발 제외되며 1차 선발에 합격하였어도 최종 선발 시 제외 처리됩니다. 현재 근무 중인 직계가족의 경우 부대와 군번을 미리 확인하여 접수하시기 바랍니다.
지원 자격은요, 연령은 18세에서 28세고요. 병역 판정검사 또는 모집 지원병 신체검사 결과 현역병 입영 대상자로 신체 등급 1에서 4급인 사람만 신청이 가능합니다. 병역 판정검사를 받지 않은 사람은 1차 선발 후 수험표에 기재된 지원병 신체검사 일자에 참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범죄 경력에 해당되지 아니하는 사람들이 신청하실 수 있는데요. 징역 또는 금고 이상의 형을 선고받은 사람, 수사 또는 재판 중에 있는 사람으로서 최종 선발 합격자 발표일 7일 전까지 수사 종결 처분, 결정 또는 재판이 확정되지 아니한 사람입니다. 육군 일반병 입영일자가 결정된 경우 입영일자가 30일 이상 남아있어야 지원이 가능합니다. 육해 공군 모집병 등에 이미 접수 중이거나 최종 선발된 사람은요, 이정 접수가 불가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접수 취소 이후에 가능합니다. 유의사항은요, 사전에 한번 읽어보고 신청하셔야 되는데요. 직계가족 사항을 지원서 작성에 입력하여 하니 지원 접수 전에 정확히 숙지하여 접수 입력을 해야 됩니다. 숙지사항 뭐라고요? 성명, 주민번호, 군번, 계급, 복무부대, 사연대, 대대, 중대까지 알고 계셔야 됩니다. 각 부대별 사단, 여단 모집사항은요, 첨부 파일을 반드시 확인 후 접수하시면 되겠습니다. 신병 교육 후 사단, 여단까지는 배치되나 같은 중대까지는 부대 소요 특기에 따라 배치됩니다. 전산 선발 1차 선발 후 최종 선발 합격 여부는요, 병무청 누리집 또는 이메일을 통해서 확인 가능합니다. 현역병으로 입영 판정 검사가 결정된 사람이 모집병에 최종 선발되어 입영일자가 결정되면요, 현역병 입영 판정검사는 취소되거나 새로운 입영 판정검사 일자로 변경됩니다. 입영 판정검사를 실시하는데요. 지작사 동부 7사단, 12사단, 15사단, 21사단이고요. 지작사 서부는요, 1사단, 3사단, 5사단, 6사단, 9사단, 25사단, 28사단이 되겠습니다. 입영 판정검사가 뭘까요? 입영 후 부대에서 실시하는 신체검사를요, 병무청에서 입영하기 전에 실시하는 신체검사를 말합니다. 단, 입영일 전 6개월 내에 병역판정검사, 재병역판정검사, 현역병 지원 신체검사, 입영 판정검사를 받은 사람은 제외가 됩니다. 이거 왜 한다고요? 제가 몇 번 말씀을 드렸는데요. 하는 이유는 부대에 가가지고요, 기가 조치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사전에 실시합니다. 그래서 전방사단을 가시는 분들은 어떻다? 입영 판정검사를 미리 받으셔야 합니다.
직계가족 복무부대병 추가 모집 계획을 보면요. 계획 인원이 6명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가 입영부대가 어딘지, 그 다음에 복무할 부대가 어딘지 이런 것들을 잘 보시고요. 그 다음에 선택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지방청별로 신체검사 일정이 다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것도 꼭 확인하시고 신청하시기 바랍니다.